지금 그럴 때가 아니지 않나?
페네리스 레이지데이입니다. 오르카 소속으로 과거는 묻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 아니, 만들어야 돼.
명예별숨 리그원 빅터입니다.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안녕하십니까. 베네리스라고 합니다. 이번 작전부터 저도 지휘통신에 가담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베네리스 대위님.
오, 이거 듣던 것만큼 활기찬 목소리로군요. 저희 오르카에도 한 사람쯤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르카는 사람들이 존재조차 의심하는 비밀작전 부대였죠? 평소엔 어떤 일을 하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걸 말하면 기밀 누설입니다만.
죄송합니다. 하긴 그렇겠죠.
누가 그리 챙기는데? 그렇게 숨기지 말고 좀 당당하게 살아봐.
그렇게 말씀하셔도 오르카의 기밀 유지는 목숨이 걸린 문제입니다. 부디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이렇게 모습을 드러낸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지. 보통은 위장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얼굴 보기도 힘들거든.
네드나 신진회 같은 곳에 잠입하기 위해선 어쩔 수 없습니다. 총사령부인 로드즈조차 저희 오르카의 활동 기록을 남기지 않을 정도죠. 그보다 지금은 대공포 설치 작전에 집중하는 게 어떨까요? 자, 오퍼레이터 씨, 당신의 낭낭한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아, 네! 대공포가 설치된 곳은 총 세 곳입니다. 대공포는 각각 입력된 에이아이에 따라 작동하기 때문에 전력만 넣어주시면 자동으로 대공사격을 시작할 거예요.
비행형 소울정크의 위협만 사라지면 이쪽에서 바로 주둔 부대를 투입할 예정이야. 그리고 저기 옥상 위의 소울정크도 확실하게 정리해줄 수 없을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부탁할게.
멀미약도 받았고 많이 괜찮아졌으니 맡겨만 둬.
아, <laughs> 그렇게 말해주니까 조금은 마음 편하네.
작전은 정상적으로 진행 중인가?
네, 현재 절반 정도 진행된 상태입니다.
생각보다 지체되고 있고.
대공포 설치 작업에 더해 주변의 소울정크 토벌까지 겸임하고 있으니 말이죠.
소울정크 토벌? 누가 그런 걸 지시했지?
그건 그...
내가 지시한 것은 대공포 재가동뿐이다! 소울워커는 가능한 빠르게 복귀시키라고 하지 않았나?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큰 문제인가요?
쓸데없는 시간 낭비는 하지 마라! 그 정도 소울정크는 이쪽 병사들만으로 처리 가능하다!
네? 개인 확인은 통하지도 않을 텐데 병사들만으로 어떻게 처리가 가능한 거죠?
소울정크에게 유효한 병기는 이미 빅터가 개발해둔 상태다!
그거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요. 병사들로 테스트할 생각이신가요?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은 없으니 현 시간부로 주둔 작전을 시행한다. 베네리스, 정군을 소집하도록!
네, 네.
아, 이제 더 튀어나오지는 않는 것 같은데.
네, 더 이상 소울정크 반응은 감지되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못 본 사이에 더 성장하신 것 같아요.
병력 투입 준비가 끝나기도 전에 전부 정리하셨습니다. 역시 듣던 대로군요.
뭐, 늦지 않고 잘 처리한 것 같네요. 아론 씨, 이래도 불만 있으신가요?
쓸모없는 일에 힘을 낭비할 바에 주어진 임무를 더 빨리 처리할 생각을 하도록. 다음부턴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아, 저런 식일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